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? 아니, 움직일 겁니다. 고정 아니에요. <laughs>
궁금하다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나는 그거 몸을 안 좋다.
제가 집에 갔어요?
이 새끼야.
함정 넘어간 거?
여기 타이밍 아니야?
상대팀이 가져왔겠죠.
갔나 보다. 홈런 넘어온 거?
<laughs>
저기로 들어가잖아.
여기 떨어졌나? 저기 떨어졌어.
지진이
여기.
중간에서 깔았어요. 그물 없는 쪽으로 넘어갔는데? 그물 맞고 내려왔나? 공 있나 봐봐야 되겠다.
오, 우리는 뭐 매 게임 홈런을 맞는 팀이야, 씨.
아니, 근데 쟤네들은 한 10점 이상을 빼더라고, 보니까. 점수를. 그렇게 크게 지지도 않고. 투수가 사이드 던졌다가 이렇게 던졌다가 그 사이드가 이렇게 탁 끌어버리니까 빨리 저거 하니까 그 타이밍을 못
초반까지는 괜찮았는데 잘하네. 여기 다 못 치는 애들은 아니더라. 공이 잘 빠졌나봐.
수고했어.
맞힐까
버리는 타순이 있잖아. 같이 들어가면
일로 와.
제구도 좋더라고, 갑자기 또.
그냥 없더라.
이거 왜?
상대 투수한테 우리가 말렸어. 사실은.
우리가 점수 너무 점수가
좀 말렸어. 결정적인 그거니까.
우리가 안타가 몇 개 없어.
이게 만만한 팀이 없더라고. 만만한 팀이야.
우리 밑으로 내려달라 그래 좀, 씨.
이제 야강밖에 없는데.
어? 야광이 만만하지.
야강이 이제 예전에 만약에 최하위로 돼 있어.
우리 밑으로 내려달라 그래 좀.
그러니까 없나 봐.
못해 먹겠다고 해.
우리가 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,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.
마포랑 붙어요, 마포랑.
근데
이게 또 우리가 얼핏 보면은 잘해 보인단 말이야.
그러니까 여기 또 집어넣은 것 같아.
잘해 보여? 얼핏 보면 잘해 보인단 말이야.
아, 그게 아니라 회를 주기 전에도 이걸 밑에 깔아주는 팀이 있어야 되거든. 근데 이 새끼를 가면은 이게 뭐 막 지지도 않고 조금 하다가 지니까 깔아주는 팀을 넣은 거야.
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야.
그러니까 한 3회까지는 다 좋았어. 웬만큼 다 괜찮았어. 이제 3회 좀 약간 좀 그랬어.
괜찮아 또 맞은데?
괜찮아.
어디 맞았어?
두 번이나 맞았는데.
빡김에 아이고야.
조금만 더 열심히 하자고. 힘내고 고생했어.
사진 찍겠습니다.
오늘 같은 것도 네가 잘 식세를 해. 왜 맞았는지를 그걸 알아야 돼. 그거. 오늘은 3회 잘했다 그래.
자, 그대로 보이세요, 사진 찍게. 그대로.
그대로 돌리라고?
너 기준으로. 형님, 익수 기준으로 옆에 서세요, 그냥.
너무 무거워야 돼. 이렇게 오래 이렇게.
이렇게.
그거 믿음을
야, 빨리 앞으로 와.
앞으로 두 발짝만 와요, 형님.
이씨.
이렇게?
예, 됐, stop, stop.
그림같이 사진 찍어주고
아, 다 나와, 다 나와.
찍어.
이렇게 던져.
아, 그래요?
아니, 안 앉아도 돼.
뭐 하는 거야?
서, 서.
아이씨.
와이드 다 나와, 다 나와. 뭐 굳이 왜. 뒤에 서지만 앞에 나와도 돼요. 옆에 서요.
사람들 다 나와요?
다 나와, 다. 다 나와, 다 나와. 오케이.